대한민국 드라마 제작 업계의 뭐 종결자다, 뭐 끝판왕이다라는 표현을 쓸 수 있는 스튜디오드래곤, 오늘 장이 안 좋았는데 급등했네요. 이제 김우신 파트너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스튜디오드래곤 왜 급등했는지, 그리고 엔터주에 대해서 김우신 파트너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이야기해 주시죠.
네, 엔터야말로 이제 무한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산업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처럼 이제 제한된 자원을 가지고 있는 이런 나라에서는 이런 엔터주 같은 이런 부가가치가 클 수 있는 이런 산업들이 많이 성장이 좀 돼야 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걸맞는 종목들 중에 보게 되면은 사실 우리가 엔터 이렇게 되면 과거에는 실적이 이제 잘 따라붙지 않았었습니다만 일단 K-팝 쪽에 보게 되면은 이제 뭐 SM이라든지 JYP라든지 YG엔터 이런 종목들이 이제는 탄탄한 실적을 바탕으로 해서 지금 가지고 있고요. 영화나 드라마 제작 쪽에서 보게 되면은 바로 이 스튜디오 드래곤이 그 선두권에 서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음악 음반 쪽에 만약에 SM이 대장주 역할을 예전에 했었고 지금은 JYP가 대장 역할을 한다라면은 드라마 컨텐츠 관련해서는 이 스튜디오 드래곤이 아마 이 국내를 선도하는 그런 대장주 역할을 할 가능성이 좀 매우 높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다만 이제 지금 시가총액이 이제 2조 3천억이 지금 넘어가 있는 그런 모습들이기 때문에 기관이나 외국인들의 흐름들에 많이 좀 좌우가 되는 의존도가 있다라는 그런 점은 좀 염두를 좀 해둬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스튜디오 드래곤의 상승 배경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OTT 관련돼 있는 그러한 시장의 만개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넷플릭스와 스튜디오 드래곤이 앞으로 3년 동안 장기적인 그런 협력 관계를 맺는다라는 것이 가장 큰 이슈가 좀 됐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스튜디오 드래곤의 대주주인 CJ ENM이 넷플릭스와의 그런 관계를 계속적으로 돈독하게 가기 위해서 일부 지분을 지금 매각한 이런 부분들도 동시에 지금 호재로 작용이 돼서 흐름들이 좀 이어지는 모습들이 보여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2조 원이 넘는 이런 종목들의 흐름들은 바로 급등하는 그런 모습들이 급등주들처럼 나온다라기보다는 시간을 두면서 추세적으로 가는 흐름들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보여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스튜디오 드래곤과 같은 이런 종목들의 공략을 할 때는 철저하게 매수하는 시기를 분산시켜서 분산 매수, 그러니까 분할로 매수하시는 그런 전략들이 좋고요. 여유 있게 길게 보는 관점으로 봐서 뭐 예를 들어 스튜디오 드래곤 지금 뭐 8만 원대 정도 주가 있는데 한 10만 원대 정도 목표를 두고서 한번 여유 있게 본다. 이런 식의 그런 투자 전략을 세워놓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시장 성장의 최대 수혜주가 스튜디오 드래곤인 건 알겠어요. 하지만 약간 차트상으로는 기술적인 부담이 있다고 느껴지는데, 감은숙 파트너는 뭐 스튜디오 드래곤 외에 엔터주에 대한 어떤 관점을 좀 이렇게 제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제 스튜디오 드래곤이 독보적으로 오늘 같은 힘든 시장에서 큰 8% 이상의 급등률을 보였습니다. 또한 이렇게 큰 대형주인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넷플릭스와의 드라마 콘텐츠 계약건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는 사실 많은 어떤 재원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재원을 어디서 그럼 마련을 하느냐. 물론 이런 방송사들이 다 그렇겠지만 광고비 같은 데서 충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광고비가 얼만큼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이 콘텐츠에 대한 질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넷플릭스의 등장으로 인해서 이 판도가 완전히 바뀔 수가 있는데요. 넷플릭스 같은 글로벌 OTT, 오버더탑이라는 기업들이 콘텐츠에 직접 투자를 진행을 하게 되면서 광고비에 휘둘리지 않고 자기네들이 이렇게 마음껏 만들 수 있는 그런 양질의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시스템으로 돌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수익도 굉장히 좋아지고 안정권의 어떤 성장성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어떤 시작은, 시발점은 미디어 산업이나 콘텐츠 산업에 있어서는 굉장히 큰 성장성을 보여줄 수가 있겠고요. 현재 7조 원 정도에 해당하고 있는 이 콘텐츠 산업이 2023년도에는 10조 원 정도까지 성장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또한 이제 우리가 이거 미디어 콘텐츠를 얘기하게 되면 중국을 또 빼놓을 수가 없겠죠. 그런데 의외로 중국은 인구가 많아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 중국이 넷플릭스를 견제하기 위해서 한국의 콘텐츠 시장에 투자를 늘릴 것이다라는 그런 계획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로서는 이런 부분들이 호재로 또 받아들일 수가 있고요. 중국의 인터넷, 모바일 인터넷 사용자 기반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확대를 시키고 있기 때문에 콘텐츠 산업, 미디어 이런 것들은 앞으로의 향후 발전성은 충분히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중요한 건 우리 김 대표님도 말씀하셨지만 이 시장 capa 자체가 굉장히 크고 하기 때문에 이게 그냥 쉽게 쭉쭉쭉 반도체나 IT나 폴더블 폰처럼 판매가 돼서 바로바로 실적이 나오는 그런 부분들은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시청자님들이 투자를 해서 매매를 하기에는 더딘 그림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이 콘텐츠 시장의 전망을 본다라면 저는 굉장히 긍정적이다, 무궁무진하다라고 생각을 드릴 수 있겠고요. 스튜디오 드래곤의 흐름들도 굉장히 오늘 좋았지만 지금 종목을 보시면 기술적 관점이나 또 기업의 실적이나 수급을 본다라면 제이콘텐트리 같은 기업도 제이콘텐트리도 지금 다른 종목하고는 다르게 우상향이 전환이 되면서 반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이콘텐트리도 참 좋고요. 그리고 이제 3대 YG엔터 또 SM, JYP를 본다라면 그중에서는 JYP가 제일 나은 흐름이고 또 하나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 큐브엔터라는 종목이기도 한데요. 이 종목은 이 방탄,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상장과 관련된 부분들이 사실 1년 반 정도 전부터 계속 속속들이 시장에서는 재료로 나왔던 부분들이긴 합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큐브엔터가 이틀 연속 상한가를 갔었고 시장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차트의 흐름도 굉장히 좋고 이런 재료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단기적 매매로라도 좋아 보이고요. 전반적으로 결론은 미디어 콘텐츠 업종 시장은 괜찮다, 전망은 밝다. 그러나 지금 이렇게 들어가서 단기적인 수익을 내기에는 큐브엔터 같은 종목은 적당하다. 그리고 중장기적 관점으로는 저는 JYP나 제이콘텐트리 같은 종목들이 지금 현재 위치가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송관종 파트너도 엔터주에 대한 전망과 관심주까지 도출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기대되는 그런 업종이 컨텐츠 업종인데 최근에 3분기 실적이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게 나왔어요. 내년에도 좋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다만 이 스튜디오 드래곤이 이제 코스닥 시총 5위잖아요. 근데 그 비중이 한 22% 정도 돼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실제적으로 기대하는 그런 엔터주의 그 전망보다는 조금 더 뭔가 부풀려지지 않았나 이런 판단을 좀 해보는 겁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뭐 이 콘텐츠 업체들 뭐 내년 실적 양호하게 나오겠죠. 그리고 드라마 영화 제작하는 쇼박스나 뉴 뭐 이런 것들도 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뭐 K-팝 기획사들 있죠. 그런 데들도 다 좋거든요. 다만 저는 어떤 투자 원칙을 하나 가지고 접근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K-팝 앨범 판매량이 좀 세 자릿수 증가하는데 실제로 이 뭐죠? 실제로 최근에 앞으로 활동할 그런 아이돌 그룹이나 뭐 이런 스타들이 있는 그런 기업들을 좀 선정하는 게 좋겠고, 미중 무역 협상이나 이런 것들이 어떤 이슈가 전개됐을 때 그때 좀 단기적인 trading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걸 뭐 묻어주거나 중장기 투자를 하거나 이런 것들은 그렇게 뭐 바람직한 흐름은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차별화된 글로벌 확장성이 있는 기업들 위주로 접근해야지 이 컨텐츠 업종이 좋다고 해서 이 종목 저 종목 다 살 건 아니라고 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사실 저는 뭐 특별하게 많이 좋다고 생각드는 종목은 좀 적거든요. 그래서 좀 종목 제시는 좀 제한하기로 하고, 대신 내년에 뭐 나쁘지 않는 정도의 흐름을 이어갈 거니까 그냥 그 뭐죠, 차별화된 글로벌 확장성을 가지고 있는 기업만 좀 보시자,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K-팝 핵심 기획사 SM 3분기 영업이익 199억 나왔습니다. 2012년 4분기 이후 최고 분기 실적 기록했고 JYP 엔터는 3분기 영업이익 148억 나오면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는데 과거 실적은 참 좋았어요. 미래 실적 어떻게 나올지 예의주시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소미아 공식 종료 후 일본 관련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들에 대한 투자 심리가 위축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허들을 어떻게 넘는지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지금까지 묘한흐름 업앤다운이었습니다.